이유도 없이 아픈 거죠. 계속 머리가 아프고 무기력하고 누워 계시기만 하고 반응이 느려지시고 약간은 논리성이 떨어진다라고 생각이 되고 엉뚱한 말을 하시는 것, 흔히들 초기에는 치매로 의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신경과 전문의 김지선입니다. 오늘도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치매 중에서도요, 치료가 가능한 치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가 치매라는 말부터 알아보자면요. 치매라고 하는 것은 한 가지 병명을 말하는 게 아니고 우리 인지기능이 떨어지는 그런 상황들, 그런 질병들을 아울러서 묶어서 말하는 말이 치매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치매 현상을 나타낼 수 있는 병들은 굉장히 많죠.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알츠하이머병, 우리가 노인성 치매라고 하는 것, 그게 대표적인 치매 원인 질병 중에 하나고요. 그 다음으로는 혈관성 치매도 있고 전두측두엽 치매도 있고 루이소체 치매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치매의 원인들이 있습니다. 치매를 일으키는 여러 질병들 중에서 치료 가능한 병들을 오늘은 알아볼 건데요. 굉장히 많습니다. 첫 번째는 약물입니다. 우리가 흔하게 쓰는 약들 중에서 또 어떤 경우에는 인지기능이 떨어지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 환각현상이라든지 섬망현상을 유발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진료를 위해서 내원을 하실 때 꼭 필요한 것이 내가 먹고 있는 약이 무엇인지 처방전을 가지고 오시는 것이 중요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굉장히 흔한 약들도 사람에 따라서는 이상 반응을 일으킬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올바른 약을 써야 되는 것이 맞지만 적절한 용량, 적절한 때에 쓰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사항입니다. 그래서 약물 유발성 치매 현상에 대해서 알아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으로 또 중요한 치매 원인 중에 하나는요, 바로 우울증입니다. 우리의 정서 상태를 나타내는 건데요. 이 우울증은 치료가 가능한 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울증이 있을 때는 아주 적극적으로 약을 쓰면서 치료를 하면 우울증으로 인해서 인지기능이 떨어지는 것을 예방을 할 수가 있어요. 우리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신체화 증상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아요. 신체화 증상이 뭐냐? 이유도 없이 아픈 거죠. 계속 머리가 아프고 무기력하고 누워 계시기만 하고 이런 신체화 증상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서 반응이 느려지시고 약간은 논리성이 떨어진다라고 생각이 되고 엉뚱한 말을 하시는 것, 이런 인지기능, 기억력 집중력들이 떨어지는 것처럼 나타나기 때문에 흔히들 초기에는 치매로 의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기억력 자체가 떨어지는 치매 증상이 있는 것이 맞는지, 혹은 정서 상태가 불안정하면서 이 차적으로 기억력이 떨어지는 것인지를 명확하게 원인을 파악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죠. 그 다음으로 치료 가능한 치매를 본다면 이제 신체적으로 그리고 내분비학적으로 이상이 있는지를 보는 거예요. 혈액 검사를 통해서 우리가 기억을 하는데 필요한 그런 항목들이 있거든요. 간 기능, 콩팥 기능, 또 중요한 게 갑상선 기능입니다. 그것들을 혈액학적으로 알아보고요. 또 미세원소, 미세 비타민 수치들이 떨어지면서 이 차적으로 뇌 기능이 떨어진 거는 아닌지 보는 검사들이 필요하죠. 그래서 원인을 해결해주면 인지기능 그리고 건망증, 집중력이 아주 많이 좋아질 거예요. 시력이 떨어졌다 또는 청력이 떨어졌다라고 하면 우리의 인지기능이 조금 저하될 가능성이 아무래도 좀 있기는 해요. 다들 나이 들면 눈도 나빠지고 귀도 나빠지지 않냐? 방법이 있죠. 눈이 나쁘면 안경을 쓰는 것처럼요. 청력이 좀 떨어지는 것 같다라고 하면 보청기를 하시는 것을 권유를 드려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 어르신들 중에서요, 갑자기 환청이 들리면서 막 헛소리를 하신다고 해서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이상 증상 중에 환청이 들리면서 오시는 분들이 청력이 떨어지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잘 들리지 않아서 소리에 대해서 오인을 하게 되고 이것을 환청 같은 이상 현상처럼 나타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뇌에 혼동 현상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혹시 고민하신 분들이 있으면 신경과 의사로서는 보청기는 잘 하시는 거를 권유를 드립니다. 그 다음으로는 뇌에 질환이 있는 경우 그 뇌의 질환을 해결해 주면 좋아지는 경우가 많죠. 예를 들면 뇌종양이라든지 뇌에 염증 반응이 있는 경우, 또는 뇌경색이 갑자기 오거나 했을 때 처음에는 팔다리 마비가 되는 거 없이 혼동스러운 그런 언행이라든지 아니면 기억력이 갑자기 떨어져서 치매 환자처럼 보인다든지 이런 경우들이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우리가 뇌 혈관 검사 그리고 뇌 엠알아이 같은 검사들을 통해서 원인을 파악하고 그 원인을 치료한다면 인지기능, 집중력, 기억력도 많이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거는 아무래도 술 문제죠. 뭐 한두 잔 하는 거 어떠냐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기는 한데요. 과도하고 지속적으로 알코올 섭취를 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우리가 치매 가능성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술은 적절하게 드시고 절제가 안 된다라고 하면 아예 드시지 않는 것을 더 권유를 해드립니다.
오늘은 치료 가능한 치매에 대해서 몇 가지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정말 우리가 습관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치매가 치료가 가능하다, 즉 예방이 가능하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충분히 치료받을 수 있는 치매도 여러 가지가 있다는 것을 꼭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